자, 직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이동을 f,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을 g라고 할 때 f, g, f, g 이 짓거리를 이와 같은 순서로 2, 마이너스 1을 가지고 2000번을 시킨답니다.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에서 얘를 보고 쪼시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. 얘를 보고 기뻐하셔야 돼요. 2000번? 좋댔다. 이런 게 아니라 2000번? 아, 이거 규칙 있는 문제구만. 네, 규칙 찾으면 답 나오겠네. 규칙은 어떻게 찾지? 아, 뭐 하다 보면 나오겠지 뭐. 이런 접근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. 2000번? 이거 어떻게 해? 언제 해? 어떻게 해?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. 2000번? 아이, 규칙 있겠네. 그러면 뭐 하다 보면 규칙 나오겠지 뭐. 한번 해보지 뭐. 이렇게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보고 기뻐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2, 마이너스 1을 가지고 F 먼저 하라잖아요. F가 뭐냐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 이동입니다. 자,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 이동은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꿉니다. 그러니까 전부 다 바꾸셔야 되는 거야. 자리도 바꾸고요. 요거 두 개 자리도 바꾸면서 부호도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2, 마이너스 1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이번에는 g 원점 대칭 이동하랍니다. 그러면 x, y 부호 둘 다 바꿔버리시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1, 2가 되겠네요. 자, 이제 이걸 가지고 또 f, y는 마이너스 x 대칭하랍니다. 그러면 자리 바꿔주시면서 부호도 바꾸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. 됐나요? 자, 이번에는 또 g 원점 대칭입니다. 그러면 x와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겠죠. 자, 규칙 떴네요. 처음에 나왔었던 게 다시 나왔어요. 그렇다라는 것은 다음의 과정이 반복적으로 계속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얘 가지고 F를 한번 해봐. 얘 나오지 뭐. 그럼 그걸 가지고 또 G를 해봐. 얘 나오지 뭐. 그걸 갖고 또 F를 해봐. 그럼 얘가 나오지 뭐. 그걸 갖고 또 G를 해봐. 그럼 또 얘가 나오겠지 뭐. 그러니까 요거 네 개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.
자, 그렇다면 2000번째는 얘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네 번씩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2000을 4로 나눠주시면은 500바퀴를 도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끝나겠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동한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, 1이 될 거고요. 만약에 문제가 뭐 2018번을 이동을 했다라면 나누기 4를 하시면은 504가 되나요? 그러면 2016이 돼서 두 번이 남죠. 그럼 두 번이 남으면 한 번 더 가면, 한 번 더, 한 번 더, 두 번 더 가면 되죠. 그럼 얘가 답이 되는 거죠. 만약에 2019라면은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겠죠? 그럼 하나, 둘, 셋, 얘가 답이 될 거고요. 만약에 나머지가 1이었다라면 얘가 답일 것이고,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이 문제에서 제발 부탁드리는 것은 얘를 보고 예 하시라는 겁니다.